도망쳐. 저렴하다고 수입차 덜컥 사면 벌어지는 일. 오늘 저렴한 수입 중고차에 대해서 딱 정리해준다. 죽어도 아반떼보다 저렴하고 연비까지 좋은 수입차 타야 되겠다고? 그럼 세 가지 추천해준다. 먼저 폭스바겐 CC 2.0 디젤 2013년식 14만 킬로 주행, 가격은 600만원. 두 번째 폭스바겐 제타 2.0 디젤 2014년식 12만 킬로 주행, 가격은 700만원. 마지막으로 아우디 2.0 A3 디젤 2014년식 15만 주행, 가격은 750만원. 가격 괜찮아? 근데 한 가지만 말해준다. 고장나서 센터에 들어가면 100만원에서 200만원 바로 청구된다. 게다가 수리기간도 오래 걸리지. 스트레스 받겠니? 안 받겠니? 20년 된 딜러가 딱 정리해준다. 오래된 수입차는 누가 거저줘도 무조건 도망가라. 하차감 따지다가 내 잔고가 떡락한다. 우리가 보통 쓰레기를 돈 주고 사지는 않잖아. 그냥 아반떼 MD나 더 뉴모닝 600만원짜리 사라. 인생이 편해진다. 가성비 최강 중고차 1분카에서 알려줬다. 구독, 좋아요 한 번만 부탁할게. 올해도 잘 버텨보자고. 안녕.